더위를 이겨내는 방법. 더위가 심할 때는 적절한 대책을 마련하여 이를 극복해야 합니다. 먼저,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땀을 많이 흘리면서 수분을 잃기 때문에 충분한 물 섭취가 필수적입니다. 또한 에어컨이나 선풍기를 이용하여 시원한 환경을 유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옷을 시원한 소재로 교체하고 창문을 열어 통풍을 유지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더위를 이겨내는 또 하나의 방법은 적절한 식단 관리입니다. 뜨거운 날씨에는 과도한 탄수화물과 지방을 섭취하지 않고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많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싱거운 음식이나 얼음을 즐겨 먹는 것도 체온을 낮춰주어 도움이 됩니다. 더위를 이겨내기 위해서는 적절한 휴식도 중요합니다. 무리하지 않고 적당한 휴식을 취하여 몸의 피로를 풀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땀을 많이 흘리다 보면 염분과 미네랄을 잃기 때문에 전분이나 전해질 음료를 복용하여 균형 있는 영양 공급도 중요합니다. 더위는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물과 영양 공급, 시원한 환경 유지, 적절한 휴식을 통해 더위를 극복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건강을 유지하면서 더위 속에서도 쾌적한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무더운 여름 잘 이겨내세요.